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가해자로서 피고소인으로서 여러분들이 경찰에서 조사를 받게 되는 경우에 좀 잘 받으실 수 있는 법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어요. 일단 고소를 당하면 경찰관이 여러분들한테 연락이 옵니다. 언제 출석해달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경찰관의 전화를 받고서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뭐를 생각을 하셔야 되죠? 무슨 내용으로 나한테 고소를 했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소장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정보공개 청구 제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경찰 그 인터넷으로 하면 여러분들은 고소장의 범죄 사실을 여러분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걸 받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관께 말씀을 드리세요. 짧게는 일주일, 넉넉하게는 한 이 주 정도 제가 고소장도 열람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변호인 선임 여부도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조금 더 여유를 주십시오 하면 경찰관이 거의 대부분 들어줄 겁니다. 이때 고소장을 이제 보시고 여러분들은 변호사 상담을 그래도 몇 분 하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어요. 고소장의 난이도에 따라서 법률적으로 정말 본격적으로 대응을 해야 될 필요성 여부가 검토가 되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변호인을 선임을 하시든 안 하시든 여러분들은 어쨌든 경찰관하고 약속한 날짜에 나가서 이제 조사를 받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때 어떻게 조사를 받으셔야 될까요? 여러분은 고소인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리고 근데 경찰관은 고소인을 조사를 한번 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국가기관, 수사기관이기 때문에 공정하게 조사를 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이런 경찰관에게 내가 억울하다고 일방적으로 얘기하시는 거, 저는 그거는 별로 권하고 싶지가 않아요. 고소장을 보셨고 경찰관이 거기에 맞는 핵심적인 질문들을 여러분들한테 계속 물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소장을 보시고 변호사 상담을 하시면서 내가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몇 가지 방향을 갖고 가실 거예요. 아, 이거 사실과 다릅니다. 저는 이걸 다퉈야 됩니다. 이렇게 부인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아, 제가 그때 그 사람을 때린 거는 맞죠. 좀 다쳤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러면 인정하시고 이제 가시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해도 막상 경찰관이 질문을 던질 때 사실은 나는 조금 다쳤다고 생각했는데 이 사람이 거의 뭐 십 주 진단을 냈네요. 얼굴에 어디에 금도 가고 귀도 잘 안 들리고 정신적인 쇼크도 크다. 내가 예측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질문들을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주-, 하셔야 돼요. 내가 적극적으로 다투는 주장을 해야 되면서 자료를 마련해야 될 부분과 여러분들이 시간을 약간 버시면서 소극적으로 대응하셔야 되는 부분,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일단 고소인이 주장하는 거에 대해서 아니다고 생각하실 때는 적극적으로 반박 자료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날 준비를 못해서 갔다? 그러면 경찰관에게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얘기를 하시고 제가 거기에 부합하는 자료를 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피해자가 고소인이 십 주 정도의 진단이 나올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옆에 있었던 사람이 누구누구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자료를 내겠습니다. 그 사람 진술서를. 혹은 고소인하고 저희가 카톡을 주고받거나 통화를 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때 이렇게까지 많이 다쳤다는 얘기를 저한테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이런 내용들에 대한 주장을 적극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고소인과 주장에 직접 관련되는 자료는 정확하게 여기에 맞춰서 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목적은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 약간 쉽게 아실 수 있는 게, 경찰관은 고소인 주장을 한번 이렇게 듣고 조사를 하는 사람인데 들었을 때 고소인의 말에 대한 무게를 여러분들은 빨리 없애주셔야 되는 거예요. 사실을 인정하시든 안 하시든 간에 고소인이 피해 상황이 중하다고 고소인은 얘기할 수 있죠. 피해자니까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그 피해 상황이 그렇게 중한 정도는 아닙니다. 제가 합의를 보겠습니다. 고소인이 저를 너무 과도하게 나쁜 사람으로 지금 얘기했는데 그거는 아닙니다. 시간을 주시면 제가 합의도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경찰관이 그 중도적인 중립적인 위치에 있는 경찰관에게 여러분도 나름대로는 신뢰감을 얻으셔야 된다는 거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가해자로서 이 문제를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대한 수사 절차의 전체 맥이 뭐랄까요, 결론이 나지는 않겠지만 대부분 경찰관이 조사했는 수사 결과를 바탕으로 검사도 보게 되고, 이게 기소가 된다 그러면 판사도 이 기록들이 증거자료로서 이렇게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자료들이 여러분들이 처음 조사받으실 때부터 시작된다는 점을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제일 먼저 고소장은 꼭 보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고소인이 주장하는 핵심 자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반박을 하시는데 증거 자료를 갖고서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한테 유리한 자료는 시간을 벌라는 거예요. 합의를 제가 하겠습니다. 시간을 좀 주십시오. 이 말 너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고소를 당하시는 경우 어떻게 하면 경찰에서 조사를 조금 더 여러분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는 좀 더 다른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